집중력 완빵.
어. 아.
오늘은 우리 지지팀이 전반기 2개 리그 중에 1개 준우승해서 여기 효진파크에서 하는 결승인데 전반기 한 개는 해야죠, 한 개는. 그래서 마음가짐이 오늘 조금 빡빡하게 갑니다, 오늘.
아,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좀 마음가짐을 좀.
예, 전반기 하나 우승을 하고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오늘 마음가짐이 좀 빡셉니다.
오늘 빡센 경기 하시네, 빡센 경기.
아, 열심히 하려고요, 오늘.
아하.
열심히 하려고. 좋아요, 구독 팍!
오늘 경기에서 키 플레이어는 누굽니까?
한번 또 소개해 드릴게요. 김상혁이라고.
음.
사고 치냐 안 사고 치냐.
아.
우리가 중요한 경기 때마다 매번 믿음을 주는데 한 번도 믿음에 부응을 한 적이 없어.
음.
근데 저번 경기 때 우리 노영익한 선수 있는데 그 친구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언제나 큰 경기 가보면 언제나 사고 치는 친구.
네. 음.
저 오는 거 보이소? 오는 것도 똑같잖아요.
어디 어디. 안녕하세요.
친구가 결승.
오늘 감독님께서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로 꼽으셨습니다.
예.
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한번 해보시죠.
오늘 셰인 비버까지는 아니더라도 류 다르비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스트레치 좀 하고 망망이 우리 팀원들 놀러 오셔가지고 같이 몸 풀고 이제 딱 왔는데 나는 이제 다른 거 준비한다고 좀 덜 풀었어.
음.
방망이도 많이 못 치고 이제 오늘 또 투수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
음. 아, 그래.
준비해야 됩니다. 이제 많이 풀었어요. 그때도 캤는가 모르겠는데 나는 바짝 한번 빡 하고 그대로 쭉 가야 돼가지고 오래 푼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한번 할 때 빡세게 딱 하고 몸 헤헤 끓이면 끝.
음. 음.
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.
그렇지.
놓치면 안 된다. 낮다, 낮아, 낮아.
좋아요, 구독 팍! 원래 지지가 제가 만든 지가 한 10년, 처음에 만들어가지고 10년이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도 맨날 우리 팀원들이 불만인 게 결승이고 좀 중요한데 꼭 다 뛰게 하려고 한다 이런 말이 많아요, 사실. 예. 근데 내 마음속에서는 뭐 상부락해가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하부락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웬만하면 나왔으면 같이 뛰고 싶은 게 좀 마음인데, A팀 준우승할 때도 15명 다 뛰었거든요. 뭐 그래가 뭐 어떻게 하다 보니 수비도 아까 안 맞고 뭐 맞는 것도 안 맞고 뭐 좀 이렇게 해가 뭐 졌긴 졌어요.
그치, 그치.
뭐 상대가 잘했기 때문에 또 졌는 거고, 진짜 베스트로 한번 가서 오늘은 9명에서 한번 해볼까 싶어요.
기타 없이.
예, 한번 해볼까 싶어요. 치트 없이 진짜 나중에 물어보시면 그런 적이 잘 없는데 어머니잖아요. 예, 여보세요.
고민하면서 오다를 짜고 계시는 감독님의 모습.
찬성률이 좋아 우리는.
많이 와서 누구 넣을까 고민하는 게 더 좋다.
저도 안 보여.
진짜.
저기 저거 빨리 없으니까.
인원 없어가지고 어떻게 짜지 고민하는 거에 비하면.
<laughs> 그런가요? 한번 모여보시죠. 결승인데 전반기 때 우승도 좀 못하고 해가지고 오늘 좀 빡빡하게 하는 거고, 오늘은 오더 좀 생각해 주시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플레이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됩니다. 자, 갑시다. 저희는 결승이니까 한 해 한 해 할 때마다 수비 들어갈 때마다 마운드에 모였다가 한번 갈게요.
예.
에이, 지지!
아, 좋아, 좋아.
불만은 말하면 안 되겠죠?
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은 잘 못하겠습니다.
제가 보고 있습니다.
저기.